모가지를 자른다, 무엇을 하더라도 저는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므로 감히 내 의지를 꺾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저는 실질적으로 죽음을 초월했고 이 십자가가 영원히 가기 때문에 어떤 일을 하더라도 주 예수 그리스도의 뜻이라면 거기에 저는 목숨을 거는 사람입니다. 자, 그리고 그래서 이 십자가의 의지보다 강한 게 없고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되길 바라고요. 정의 뭐냐? 아버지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이시라. 첫째 계명이고 마지막 계명이고 절대적인 계명은 사랑입니다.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있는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그래서 이제는 모든 성경에 있어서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라면 사랑이시라.
아멘.
그래서 사랑은 give and take로 먼저 주고받아라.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그 가장 귀한 독생자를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이 더운 날에도 이 서울역의 공동체 교회로 인도하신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여러분이 받으시고 성령의 발걸음으로 인도받으신 거예요. 이 하나님의 사랑 아니면 오늘 이 시간 못 옵니다, 여러분. 자, 하나님의 사랑에 의해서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여러분. 예. 그래서 나는 앞으로 이 우리가 성령의 100%를 받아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의지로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내가 간다. 마지막 순간까지 간다. 모든 것을 하나님이 책임지세요. 그 다음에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베푼다. 교회에서나 주변에서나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 그 사람의 껍데기를 볼 때는 도대체 못 참지만은 그 영혼이 얼마나 불쌍한가. 진리를 모르니 불을 내고 화를 내고 하는 것은 귀신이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절대로 우리가 사람의 육체로 이렇게 불을 내서는 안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했으므로 내가 더 큰 사랑을 못 배워줘도 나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살아계신 걸 보기 때문에 내가 순간 같으면 죽이고 싶고 화가 나고 막 성질 막 낼 것 같아요. 그러나 이것은 귀신이 좋아하고 아주 훼방 놓는 것이라 절대로 속으면 안 됩니다. 사탄에 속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끝까지 십자가의 의지를 가지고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을 베풀고, 마지막으로 지식은 이것이 오늘날 하나님 주신 우리들에게 성경의 말씀, 로고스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주의할 것은 성경을 통해서 많은 잘못된 이단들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성경을 하더라도 감히 하나님의 말씀 로고스를 아무나 이렇게 설교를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방금처럼 성령의 100%의 성령의 하나님의 성령이 교회들아 하는 성경 말씀을 들을지어다인데, 우리가 잘못되면 인본주의로 돼가지고 성령을 받은 자, 임재, 내재, 내주, 내충 받은 자가 이 성경을 해석하고 풀이하고 가르쳐야 되는데, 이 성령과는 전혀 관계없고 하나님 아버지의 로고스에 관계없고 책을 보고 가르치자는 거예요.
그것은 책을 보고 가르치는 것을 뭐라고 합니까? 그것을 레마라고 합니다. 레마. 그래서 보통 교회가 다 레마로 합니다. 아, 성경에 나왔잖아. 맞지? 아, 그리고 또 이게 신학교에서 가르치는 게 레마입니다. 아, 거기 써 있잖아. 거기 써 있잖아. 그게 인본주의입니다. 자, 그러므로 위험한 거죠. 그래서 반드시 성경을 공부하고 하더라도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로고스의 진리의 말씀을, 이 로고스 진리의 말씀이 주 예수 그리스도 오신 겁니다. 이 사람이 쓴 이러한 그 성경의 말씀은 기록한 그게 아니고, 그러므로 성경의 어떠한 내용이라 하더라도 이것을 누가 해석하며 누가 번역을 하며 어떤 자가 설교를 하느냐, 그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설교하는 그러한 사람의 그런 하나님의 그러한 종으로서 잘 파악을 하고 들으시기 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성경 말씀을 하더라도 제가 이렇게 해라 가르쳐 주면서, 그래서 이제 우리는 이 모든 것이 전 세계의 언어가 모두가 하나가 되는 주인이 없는 언어. 이 세상이 언어가 모두 여러분 5,000개에서 7,000개예요. 그리고 문자가 생긴 것이 30개입니다. 한글이 거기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주인도 없고 민족이 없고 우리가 쓰면 언어가 되는 그것을 하나님이 뿌리 언어로 만드신 겁니다. 그것이 창세기 11장 1절에 온 땅의 구음이 하나요 소리가 언어가 하나였다. 그 언어가 모든 세계 언어가 합해서 만든 것을 영어, English로 만들어 붙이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는 영국인이요 미국인이 주인이 아닙니다. 우리가 쓰면 우리나라 말이 되고 영국인이 쓰면 영국 말이 되고 프랑스 사람이 쓰면 프랑스 말이 되는 모든 하나님의 뿌리의 언어가 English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같이 이렇게 하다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정확히 다 알 수가 있다 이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것을 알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이 아, 정말 내 영은 죽은 영이었지만은 하나님의 영 성령께서 오셔서 나의 죽은 영을 다 살리시는 성령께서 오셔서 모든 말씀을 성령으로 전하고 내가 두렵더라도 성령의 말씀을 성령으로 듣고 하는 성령의 의지 100% 하고 그 성령이 나의 생각이나 마음이나 나의 말이나 행동이나 모든 것을 지배하시고 통찰하셔서 성령으로 내가 움직일 수 있도록 그렇게 성령에 의지하는 나의 혼과 인격과 내 자신의 품격이 되고 그리고 나의 이런 의지가 되어서 이렇게 펼쳐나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내가 죽은 영이 살리는 영이신 성령께서 모든 것을 인도하실 것이며 그리고 나의 혼, 인격, 나인 이란 일을 지식을 모두 하나님이 성령으로 인도하는 성경 말씀으로 이렇게 가실 것을 알고 그래서 내 영혼이 영원하게 살아가는 그 길로 가는데 이제 남은 우리 여생 얼마 남을지 모릅니다. 오늘 밤 어떻게 될지도 모릅니다. 내일, 내일 모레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미치광이 그래서 김정은 북한에 기분 나쁘다. 에이, 다 죽자 해가지고 그냥 실험하라고 하면 미사일이 쏟아서 다 죽을 수도 있습니다. 한순간에. 그러므로 우리가 아직은 살아있다. 그러므로 여러분 효능을 아끼고.